자, 안녕하세요. 던틀렛이라는 게임입니다. 팀에 어제 출시었죠 23일, 23일 대사 아딱열로 플레이고요. 내가 마법사는 아니고 전사 같은 거네. 도그홀. 누르는 거 게임 다 오. 제들 왜나 쓰러졌어? 아, 나도 쓰러졌구나. 아, 워리어 라이트링크 뭐치? 어, 나왔어. 트러블 유어 oh, 월스 오오야. 우리 친구들을 잘 지켜줍시다. 뭔가 이거 패시브 같은 건가요? 공속이 빨라진 느낌인데, 초차, 초차, 클레이브, 클레이브. 이걸로 몹을 한 마리 잡아야 되는구나 스피어택 이걸로도 한 마리 잡아야 돼 이거 한 마리 잡았고 러쉬 시프트오 좋다 허로록허로록킬올 머미 모든 머미를 죽여라 허야야 머리 날아가는 것봐 좋다 야 정리한 듯 합니다. 살았나? 죽어. 레피레스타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What 이렇게 고마워요. 나는 딴 캐릭터 하고 싶은데, 얘가 화살 쓰는 데가 아침인 같고 어, 발키리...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기본 공격, 공속이 약간 빠르고 방패를 주네요. 피어 우와, 멈이 들었네. 쉴드스로 방패 던지기 부메랑 같은거네 던지고 받고 쉴드 블럭 데미지도 있어 우와 야 공격 개좋다 얘 때려봐 죽는건 아니구나 아이씨 아이헤이 다크 매치 캡틴 아베르 가자. 방패를 <laughs> 튕겨서 이제 여기저기 조절할 수 있네요. 이번에는 마법상가. 엘프. 엘프, 공수겠죠? 어, what? 라이. The gauntlet. The gauntlet. 기본 화살 공격이고요 we'll 강한 강 공격. 클릭. 폭탄. 빰. 오, 야, 사라진다, 몬스터가. 시프트 다찌롤 와 이걸로 맞추는 거야 저걸? 훈바 폭탄 되줘라 아마 궁수는 또 문보스가 할 테니까 이거는 그냥 눈독 들여 듯이 가자 인트레스팅 흥미롭군 이번에 마법사 차례겠죠? 게임 얼마예요? 좀 비싸던데. 팀 게임이 맞습니다 위자드. First try. 자 기본 공격이 어 불덩이 던지는 거네요. 우클릭은. What? 어? 어? 아! 얘는, 이렇게, 이거 저거 생각난다. 늘어지지? 그거 비슷하네, 그. 이름은 기억이 안나 매지카, 매지카. 스페이스, 우클릭, 좌클릭. 오! 스페이스, 우클릭, 좌클릭. 이걸 많이 쓰게 되겠네? 시프트, 시프트, 좌클릭. 오, 레이저 빔! 비이... 오, 클릭, 시프트자칼릭 오케이. 라이, 이게 체인 라이팅. 아웃사가 좀 어려워, 조작이. 오, 클릭, 쉬프트, 자칼릭 아, 이게 또 돌아야지 또 스킬을 쓸수 있고. 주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빔 아더 스펠. 헐 쿨타임바 이틀 이들 동안 뭐해? 아무 것도 못 하잖아 이럴 동안 다른 마법을 아무거나 하나 쓰래. 나는. 얼음 말고 번개. 이게 기본 공격이네. 스페이스. 스페이스 번개. 아 이거 썼던 건데 번개 이거. 어. 팡. 이것도 마법이네. 밀어내기 좋은 거네. 이렇게 스킬 한번 입력하면은 다음 공격할 때마다 무조건 이걸 쓰네요. 야 마법사 또 약간 특이하고 좋네요. 번개랑 번개랑 불이랑 해볼까? 번개랑 얼음? 아 이게 그거고. 아야너일로와 빨리. 이리 와. 어로로로. 너무 늦게 차. 아 이거 쓰면은 고자대. 얼음, 얼음 불 발사. 오. 불얼름 발사 오~! 불얼름 야! 이거 좋다! 잘가라 자튜토리얼 enough 충분하다 마법사가 제일 재밌네 저는 마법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저랑 얼기형모보스 카그님 이렇게 해가지고 가그랑 이렇게 할건데 스타트게임 이지 노멀 하드 언페어 공정하지 않은 어려운 기본적으로 할수 있는건가 이제 멀티 말고 위자드 조금만 한번 맛볼까 이지는 나도 바라지 않아 조금만 맛 보면서 진도 빼둡시다. 웰컴. 아인 모락 나는 졸라 짱짱쎈 미자 n 지 졸라쎄. 세계의 샤드를 Shard를... 찾아. 리치 모시기. 파워 모시기. No But go on. 요구한다. 샤드를 날았어요. 샵 가자. 고 액트 원인가? 이가? 혼자서 하는 건가? <laughs> 아, 이거 혼자 하는 것보다 약간 역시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겠는데 말이야. 골대 골대 오로로 개 많아 이거 깰수 있네 이렇게 또이거쓰자 충격파 이게 좀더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뿌수기는 이런 게 좋지 야입구만 왔다 갔다 해도 돈 많이 벌겠는데 물론 다음부터는 사라지겠지만. 저기 또 머미들이 있네요. 머미, 머미, 그리고 데뷔어, 기꿀 확실히 디아블로랑 비슷한 김이 나요. 근데 약간 스킬 수가 적고, 협동을 많이 요한다 그하지만 나는 혼자 게임하고 있지만 피 먹고 써머닝 스톤 파이야한번더 장난쳐? 오케이 좋겠다. 야, 어려운데 너말 맞아? 헐, 나 고자 됨. 아무것도 못해. 템이 라 먹자. 어려워요. 생각보다 따세, 따따세, 따다다세. 아, 맞아. 이거 데미지가 없네. 데미지가 없는 스킬이야, 이거. 데미지가 없어, 스킬이. 이게 뭐였더라? 이게 전기랑 얼음하면 뭐더라? 일단 이건 불로 잡고, 템 먹고, 그 다음 생각하자. 에레니 어서와요. 아, 이게 이거구나. 이게, 가만있으면 히 터지죠? 와, 근데 쿨타임 너무 길다. 마법사 솔플 하기 힘들 것 같아. 어글러, 어거지로 하려면 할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힘들 듯. 열어봐. 가보자. 어우, 물리엔진. 그냥 그런데? 벽에 있는 거안 사라지네 어! 이럴수가 함정이라니 잠깐만 어떡해 이러면 돈 잃어? 갈까? 말까? 갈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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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점프 오케이 가다 허드로 자 생각을 해보자 체인라이트닝 오야 이거 이거 제대로네 자폭하나봐. 자폭하는. 범인? 야, 이거 약해. 아, 메이커즈. 거짓... 어, 잠깐만. 어, 자폭한다 또. 착착해. 또 자폭하는 애야 블러드 범인 아, 아, 예, 예. 또 잘못 썼어 어? 뭔가 알았다 쓸수 있네 다른거 스킬 아 이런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저거 스킬 쓴다해서 쿨타임은 들고 있는데 다른 스킬을 못쓰는게 아니야 큰 기술 막 써두고 큰 기술 막 써두고 이렇게 큰 기술 막 써두고 큰 기술 막 이렇게 써두고 다른 걸할수 있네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그래픽 엄청 좋아진 매직한 느낌 난다 헐펑펑 <laughs> 빨리빨리빨리 빨리끼야 빨리. 빨리 돼 좋아 또세 잘못썼어 아 헷갈려 스킬을 헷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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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헷갈려. 오 잠깐 잠깐. 섭지령 한 가운데로 왔어. 일단 이거부터 깨고. 어려워 일단 게임이 좀 난이도가 생각보다 빡시네요. 이게 노멀 게임이라니. 아또 저거 생겼어. 아, 아, 터져라! 아, 죽어라! 좋아. 배럴이 자꾸 생기는데, 저걸 어디에 써야 되나 보군. 뭐 이런 건 뻔하지. 어? 아! 야, 이렇게도 할수 있네. 죽어라! 자, 이제 이걸 들고 가서. 이건가? 펑. 아닌데? 그리고? 여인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네. 벽에 금간 듯 그래요? 기다려봐. 아 그러네. 벽이 있네요. 몰랐다. 여기다 두고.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저런 방은 왜 있는 거지? 오 열쇠 두 개나 있다. 하나, 둘, 세 개. 이정도 키가 두 개인데 하나만 열면 되겠지? 그냥 열리네. 연속 키라면 보너스 있네. 아. 아 비전은 역시 자제해야 되네. 아..잘못쓴거 같기도 하고 제대로 쓴거 같기도 하고 아, 점점 손이 익는다 어어어 어, 어, 죽겠어 죽겠어 이거. 몸이 진짜 약 마법사 아니랄까봐 진짜 약해 사르르 녹는다 근데 화력은 그래도 큰것 같고, 일단 난이도가 헤이터가 어려운 게 마음에 드네. 이거 회의할 데 없나? 게임을 초대했습니다. 기다려봐, 아직 좀더 혼자 해보고 싶어. 형이랑 같이 하면 지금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하던 거? 액트 1은 깨야지 응. 클래스가 여러 개있네요네 가지 밖에 없어요 <목소리> 어어어 어어, 제정지해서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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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지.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것. 몸이 너무 많아. 아 이거 진짜 바꿔주는 거 너무 복잡하다. 내 매지카 이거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매지카보다는 물론 쉽긴 한데 귀찮은 건 어쩔 수 없네. 어, 죽었어 이럴수가 리벤버 노아 비전 근데 자꾸 쓰고싶네 이거 싫어하면 경쟁 유세요. 왜? 그래? 아 그래? 그래, 아몹이왜 이리 왔나 했더니 위에 내가 이거 열었구나. 그리고 이게 약간은 오토 타겟팅이네요 내가 제대로 못 맞출 것처럼 써도 얘는 맞춰주네요. 약간 원거리 캐릭터에 대한 그런 보정이 있나 봐요. 아니면 그냥 캐릭터가 똑똑해서 지가 맞춰 쓰는 건지? 태사빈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좋아. 에프. 에프. 와. 흡검. 쏘고 튀어. 아차. 좋아. 여기 못 깨나? 아 어, 깨지네. 아, 이럴 수가. 아무래도 주력 힐은 빠벌이랑그 던지기 간에 같네요. 어 저리가, 저리가. 저거 맞으면 한방이겠지? 녹스 생각나요? 나도 녹스 생각은 안 돼. 녹스 정말 재밌는데. 찍겠죠? 찍겠죠? 그거밖에 생각안다 마법사 해가지고, 마화가 항상 부족해. 마라가 항상 부족해. 막 스킬 이런 거 저런 거 써서 그래서 이제 그 전기 마법 마라 소모가 적어서 그거 쓰는데 그걸로 짤짤이 하면서 졸라 튀어 댕기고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약간 어려운 맛하네뭐 하지? 왕관이다 Most a v l a b l e 보스 같은데? 보스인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봤었는데 누가 봐도 보스인데 벌써 보스야? 가보자 응 월드 캠페인 챔피언 브론즈 언락 브론즈 언락 다이 다이 원 타임 아, 맞아. 이런 게임은 또... 아, 이거 또... 혼자 해서 그런가 보네. 혼자 해서. 아, 저기 경쟁심리왕관? 아, 어, 이거 멀티 해봐도 되겠다, 그냥. 아, 오늘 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할 때도 늦게 해야겠지? 어? 뒤에 뭐야? 뒤에가 막... 어둠의 물... 저거 잠기는데? 어두워졌어, 어떻게? 어, 빨리 가. 어, 이거 뭐야? 헐, 다음엔 죽어?